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3절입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오늘 글의 제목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빙키는 우리가 키웠던 요크셔 테리어입니다. 흔히 상상하듯이 작고 부드러운 몸체에 요란하게 짖어대는 전형적인 모습의 강아지는 아니었습니다. 같은 배에서 태어난 새끼들 중 가장 컸습니다. 우리는 빙키의 꼬리를 바싹 자르지 않았습니다. 빙키의 귀는 축 처져 있습니다. 혈통은 좋으나 품종 기준에 따르면 실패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는 별난 행동을 하는 흥미로운 존재였습니다. 빙키는 우편 배달부에게 큰 개처럼 마구 짖어대고 정원에서 고양이들을 쫓아다니고 언제라도 산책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빨을 드러내며 우리를 노려보곤 했습니다. 그럼에도 빙키는 가족의 일원이었고 우리는 그 녀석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해야 하고 사랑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더라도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믿기 위해 노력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에서 거절당한 사람들을 찾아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본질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들과 귀중한 시간을 보내시며 그분을 따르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로 이끌어달라고 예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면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불완전하거나 별나더라도 우리를 받아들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가족에 속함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깊은 상처와 심리적 장애를 끈기 있게 치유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든 상처와 실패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시고 늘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